5번.
정답 4번 맞은 3번. 자, 가보실게요. 잘 따라오시면서.
3번이었어? 우와.
자, 첫 문장 좀 기네. 동사가 어디 있지? 동사 어딨나 한번 찾아봐봐.
Past.
Means.
Means 나와있지. <laughs> 자, having 갖는 것은 몹시 생생한 기억. 항상 전치사 앞에 끊어주는 거 내가 하는 거 그대로 끊어줘. 생생한 기억을 갖는 것은 과거 정서적 경험에 대한, 그리고 only weak memories, 오직 약한 기억. Past everyday events. Everyday가 이게 매일매일 이런 뜻이 일상적인 이걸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매일 과거의 일상적인 사건들에 대한 약한 기억과 과거의 정서적인 기억에 대한 좀 생생한 기억. 이거 두 개가 지금 서로 병렬인 거지.
오, 오,
자, 뭐 과거의 정서적 경험에 대한 생생한 기억. 그리고 과거의 일상적인 사건들에 대한 약한 기억을 갖는 것은 의미합니다. 우리가 뭐 한다라는 것을. 그냥 정확하게 이 두 개가 뭘 의미하는지를 정확하게 몰라도 어쨌든 뭔가 과거를 회상한다 그런 말인 거지. 뒤에 가보시자. We tend to view. 자, view 하면은 뭐뭐를 뭐뭐로 보다 할 때 이렇게 쓰일 때 뒤에 as가 꼭 나오는 거를 보셔야 돼. As가 있어야 되고 view A as B 하면은 A를 B로 보다. A를 B로 보다. As가 꼭 있어야 돼. 이게 토익에서 as 빠진 상태로 되게 많이 나오거든. As 없으면 안 돼. 자, 우리는 보는 경향이 있다. The past, 과거를. 뭐로 보는 경향이 있다? Concentrated. 자, 이런 게 이제 분사 문제라고. Concentrate는 집중시키다지. 그러니까 집중된이란 게 뭐야? 좀 농축된, 집약된 이런 뜻이야. 집약된. 좀 집약된 시간 선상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 어떤 집약된 시간? 정서적으로 exciting event. 정서적으로 excite는 흥분시키다, 신나게 하다지. 신나게 하는 사건들을 이걸로 보는 경향이 있다. 자, 이제 벌써 분사 문제가 한 문장에 두 개 나왔지? ing냐 pp냐 나온 거. Ing는 왜 ing일까?
전치사.
Ing는 왜 ing일까? 이거 전체 다 그거 아니야?
명사.
이 사건이란 게 어떤 사건을 떠올렸을 때 그 사건이 우리를 기쁘게 하는 거지.
응.
그러니까 ing 나와 있는 거지. 분사 문제야, 분사. 자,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대? 과거를 좀 재밌는 사건들로 보는 경향이 있다. 야, 경향이 있다라는 말이 나중에 이제 좀 모의고사 보다 보면 알겠지만 경향이 있다라는 말은 이거 이 문제뿐만 아니라 실제로 경향이 있다. 사람들은 대개 이렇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 그러면 그거 고3의 지문에서 실제로 좀 편견 이거 관련되는 게 정답이 많이 나왔거든.
무조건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런 적이 있었다라는 거야. 자, 경향이 있다. 조금 과거를 재밌는 사건들로 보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근데 arouse가 뜻이 뭘까? 이거 되게 어려운 단어인데.
어,
Arouse. 이거 자극시키다 이런 말이야. 자극시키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자, 여기도 분사네. Aspect 하면은 측면이지. 우리는 기억합니다. 에피소드의 어떤 측면? 에피소드가 우리를 재밌게 해주는 거지. 자극시켜주는 거지. 그러니까 arousing 나와 있는 거지, 명사 앞에. 아, 우리는 어떤 에피소드, 이야기에 좀 우리를 자극시키는 재미있는 측면을 기억하고 그리고 잊습니다. The boring bits. 지루한 부분은 잊어버립니다. A summer vacation 하면 이제 뭐가 나오는 거야? 구체적인 시간이 나왔지. 이게 이제 예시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까지가 무슨 말 하는 거야? 우리는 과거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재밌는 부분만 기억하는 경향이 있다. 그 말 하는 거지. 자, 여름방학은 상기되어질 것이다. For its highlight. 가장 하이라이트면은 가장 재밌는 부분을 말하는 거지. 가장 재밌는 부분으로 기억이 되어질 것이다. 그 less exciting part. 덜 재미있는 부분은 will fade away. 없어질 것이다. 시간이 흐르면서. 결국에는 to be forgotten forever. 영원히 잊혀진다. 그 결과 when we estimate. 자, when we estimate. 우리가 추정할 때. Estimate 뜻은 추정하다. 우리가 추정할 때 how our next summer vacation will make us feel. 우리가 뭘 추정할 때? 다음 여름방학이 어떻게 우리를 느끼게 할지를 한번 생각해 볼 때 무슨 말이 나올까? 우리가 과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분 좋은 것만 생각한다 그랬지. 우리가 다음 여름방학 생각하면 또 어떤 걸 기대하는가 그러면? 또 재밌겠지.
좋을 거라.
또 재밌겠지. We overestimate. Overestimate 하면은 과대평가하다. 긍정적인 부분을 과대평가한다. 아, 또 재밌는 일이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야. 자, 여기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오늘 시험 문제 나오는 거다 이거. 이따 문법 시간에. 우리가 뭐뭐 하게 만들다. 오형식 사역동사지? 뭐 to feel 되면 안 되고 feeling도 되면 안 되고. 자, it seems. 자, as though는 아래 그대로 써줘. 이건 as if랑 똑같은 뜻. 해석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것은 보인다. 마치 뭐처럼? Imprecise picture. Precise가 정확한이거든. Imprecise는 부정확한이지. 부정확한 사진. 과거에 대한 부정확한 사진이란 거 여기서 어떤 상황을 말하는 거야. 부정확한 상황이 is one reason. 한 가지 이유인 것처럼. 뭐에 대한? 부정확한 예보, 예측, 미래에 대한. 그러니까 쭉 위에서부터 그냥 쭉 해석하시면은 아, 보인다. 마치 부정확한 과거의 사진이 한 가지 이유라고. 뭐에 대한? 우리의 부정확한 미래에 대한 예측에 대한. 아까 위에서 말했던 거. 과거에 대해서 기분 좋게 생각하니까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아, 또 재밌겠지. 이렇게 잘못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이런 생생한 기억을 갖고 있고 좀 일상적인 사건들에 대해서는 약한 기억을 갖고 있는 건 뭘 의미하는 거야? 우리가 원하는 재밌는 부분만 기억한다는 말인 거지. 그러니까 정답은 maintain a biased perception of the past. 과거에 대한 편향된 인식을 유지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편향된요?
Biased가 편향된.
처음에 딱 읽고 그건 줄 알았는데 감정을 공유해야 막 그게 오래 간다.
자, 바로 35번. 오케이, 좋아요. 안 어렵나 보네.
오! 아, 잘못 봤다.
<laughs> 야, 이거 진짜 애들 많이 실수하는 게 이제 이거는 뭐 고3 짬 되면 절대 실수할 건 아닌데 1 학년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CBA 해놓고 CAB 정답 선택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
아, 5번, 2번이야.
아, 이거 진짜 많아.
그래서 아, BAC.
얘네 이거 수능 가서도 이런 실수하는 애들 진짜 많아. 수능 가서도 옆에다가 순서 다 적어놓고 집에 와서 보니까 정답을 BAC가 정답인데 BC에 선택해놓고 이거 진짜 되게 많아. 헷갈리니까 퍼즐같이. 자, use a plastic pen. 플라스틱 펜을 사용해라. 그리고 rub it. 문질러라. On your head. 너의 머리에다가 대략 한 10번 정도. 이 숫자 앞에 about 나오면 이거는 대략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대략. 숫자 앞에 about이 나온다. 그러면 대략. 대략 한 10번 정도 문질러봐. 그리고 hold the pen close to the small piece of tissue paper and chalk dust. Hold, 잡아라. 펜을 어디 가까이다가 뭐 휴지 조각이라든가 아니면은 분필가루 옆에다가 대봐라.
B번. This kind of electricity. 이러한 종류의 전기? 틀렸지? 주어진 문장에 이러한 종류의 전기에 관한 이야기는 하나도 없지.
네.
C부터. You will find that. 너는 알게 될 것입니다. The bits of paper or chalk dust. <laughs> 이 애들이 진짜 많이 착각했는데 뭔가 C하고 ing 붙었으니까 이게 분사라고 생각하는데 cling이 뜻이 뭐야? Cling? Cling. 뭔가
꽂다.
뭔가 느낌이 cling 이거 뭔가 느낌이 있지 않냐?
깔끔.
Cling?
던지다.
매달다 걸다는 뜻이 있어 이게. Cling 이게 느낌 있잖아. Cling. Cling to가 어디에 매달리다야. Cling cling.
클림이랑 비슷한 것 같아.
약간 이렇게 이렇게 clip cling 이렇게. <laughs> 그냥 어떻게든 외워요.
틀려.
넌 알게 될 거야. The bits of paper, 이 종이 조각이라든가 분필가루가 어디에 매달리는 거를 펜에 딱 붙는다라는 거야. 위에 딱 바로 이어지네. What you have done there? 네가 방금 한 게 What you have done? 명사절이 주어자리에 와 계신 거네. 작년 시험 문제 문법 <clears throat> 송양고 여기가 are 나왔었어. Are하고 쭉 다 밑줄 그어져 있었던 게 시험 문제. 근데 이거는 뭐 그냥 수업 들을 때하고 내가 참 이걸 잘 해놨다라고 조금 생각하는 게 1교시 때는 그냥 이렇게 좀 모의고사 보면서 빠르게 해석하고 정답 찍는 거 이 정도만 하시고 2교시 때 문법 하는 거를 보면서 다 문제 나왔던 것들을 다 거기다가 녹여낸 거거든. 그러니까 거기 위주로 좀 문법하고 아니면 서술형을 좀 대비하시면 돼요. 내가 지금 말한 걸 굳이 안 적어놔도 다음 주에 시험 문제 내겠지 여기를. 그러면 그 정도 가져가시면 돼. 그거 나 PDF도 필요하시다. 그것도 PDF 나한테 받아서 한 번 더 복습해보시고. 아시겠죠? 네가 방금 여기서 한 게 뭐 하는 것이다? 만드는 거야. 어떤 형태를? Electricity. 어떤 전기의 형태를 만든 것이다. 또 분사 나와 계시네? 전기는 어떤 전기야?
우리는
Static 뜻이 뭐야? Static. Static. Static의 뜻이 정적인 이런 뜻이야. 정적인. 움직이지 않는.
거저.
그래서 정적인 전기가 뭐야?
정정.
그게 정전기야, 정전기야.
음,
아, 정전기라고 불리우는, 분사 오늘. 아, 불리우는, 불리우는.
울리는.
PP야, PP. 자, 그러니까 이제 바로 전기장 말했네. 전기장 말했지. 그러고 나서 이제 B. 이러한 종류의 전기장은 is produced. 마찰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그리고 펜은 become electrically charged. 전기적으로 charged다. 뭐 charge가 뜻이 뭐 charge?
음.
충전하다. 충전하다. 그럼 충전되어진다는 말은 이게 전화되어진다 그런 말인 거야.
잘.
전화되어진다. 전기장은 또한 발견된다. 어디에서? 대기에서. 그리고 나서 바로 A에 대기가 나오시네. During a thunderstorm.
뇌우 동안에 cloud may become charged. 구름은 may become charged. 전화되어집니다. 뭐 할 때? As they rub against each other. 뭐 할 때? 그것들이 서로 이렇게 문지를 때. 이렇게 막 구름하고 구름이 이렇게 서로 계속 마찰이 되면서 거기서 이제 전하가 생긴다. The lightning. That 어디까지 엮일까?
Storm.
그치, storm까지 하고 동사 나오셨고. 천둥. 우리가 종종 보는 storm. 폭풍 동안에 우리가 종종 보는 천둥, 뭐 번개는 야기되어집니다. By a large flow of electrical charge. 큰 흐름, 전기적 전하에 between 뭐 charged cloud, the earth. 지면과 전하된 구름 사이에서. 재미졌다. 아씨, 세 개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한 번에 나오네.
자, 야, 이거 흐름 문제는 고1, 고2, 고3 통틀어 갖고 절대 틀리지 않는 문제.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고1이니까 조금 적응하는 게 필요한 긴 한데 다 고1 거예요.
이거 고1 거예요?
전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어, 고1 거야.
흐름 관계없는 문제.
고1 거야.
제가 고3보다 어려워.
아, 그래?
고3인 줄 알았어요.
아, 아직은 그렇게 느끼시죠. 자, studying history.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make you more knowledgeable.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만들 수 있다. 너를 knowledge가 뜻이 지식이지. 그럼 knowledgeable 하면 대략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뭐 지식이 많은, 뭐 유식한.
지식적인.
너를 지식이 더 유식하게 만들 수 있거나 or 요게 시험에 나왔었어요. Make you more knowledgeable or interesting to talk to or can lead to all sorts of brilliant vocation, exploration and careers. 겁나 긴데 여기 한번 체크해봐요. 자, 일단 이거 문장이 되게 좋고 시험 문제 나왔었던 게 오형식 나왔을 때 make 목적하고 나서 뭐 사역동사에도 동사 원형 나왔었지.
네.
자, 근데 목적어의 상태를 말해주는 경우에는 형용사만 나올 수가 있잖아. 부사 나오면 안 되잖아.
네.
형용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는 분사 나올 수 있는 거지.
분사. 네.
자, 일단 이거 두 개만 해볼게 일단. 그러면 아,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게 ing하고 pp가 나올 수가 있는데 목적어가 ing하게 만들다, 목적어가 pp 되게 만들다지.
네.
그럼 뭐가 정답일까? 어떻게 하는 걸까? 뭐가 어쩔 때 ing고 어쩔 때 pp는 어떻게 할까?
해석.
네, 해석으로. 얘가 하는 건지 얘가 되어지는 건지를 봐야 되거든.
다.
이거 시험 문제 되게 어려웠어. 목적어가 ing하게 만들다, 목적어가 pp 되게 만들다. 형용사예요, 형용사. 분사는 그냥 형용사와 똑같다 보시면 돼, 시우나. 그리고 봐봐, 여기. 여기가 어? 생각하기에, 얼핏 생각하기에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너를 더 유식하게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너를 더 흥미롭게 만들어준다. To talk to. 대화하기에. 자, 여기가 어떻게 시험에 나왔었냐? 좀 되게 어려웠어요. 이거 명확하게 분사 알지 못하면 이거 되게 어려워. 자, 역사 공부하는 게 너를 똑똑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선생님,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 너를 똑똑하게 만들어주고 역사 공부하면 내가 어때?
재밌.
내가 재밌지. 내가 재미를 느끼는 거지. 감정을 느낄 때는 뭐야?
PP.
감정 느낄 때 PP라고 그랬잖아. 아, 내가 재밌어지는 거니까 PP 써야지. 되게 단순한 회로로 생각한 거거든. 근데 이거 왜 틀렸을까? 어?
아, 아,
주어가 만드는 거니까.
근데 이거는
아, 저 역사 공부 완전.
어?
역사 공부가 주어를 흥미롭게 만드는 거니까.
아니야, 이거와 상관없어. 왜냐면 이미 여기를 떠나고 역사 공부하는 게 네가 어떤 상태를 만드는 거니까 얘와 얘의 관계만 봐야 되거든. 되게 어려웠어요, 이거.
5월 때문에 아니에요?
비동사를 없앤 거예요.
아니, 아니야.
아닌가?
ing하고 pp만 생각하시면 돼요. ing면 뭐야? ing면 뭐야? 의미로 봐봐. 이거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오! 자, 들어야 돼, 들어야 돼.
<laughs> 강아지
얘가 interesting, interested일 때는 내가 흥미를 느끼게 만드는 거지.
네.
아, 역사 공부하면 내가 막 재밌게 만들어준다는 거야.
네.
어, 그럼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 왜 interesting이 돼야 될까?
말하는 거.
뭘?
저거 말하는 거.
이게 잘 들어요? 얼핏 다 막 여기 조금 여기 1% 합치고 여기 1% 합치면 조금 맞거든? 역사 공부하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너가 유식하게 만들어주고 너가 너를 흥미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대화하기에. 그러니까 you interesting 하면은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흥미를 주게 되는 거잖아. 그치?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흥미를 주게 만들어주는 거지. 어떤 사람인 거야? 내가 아는 게 많아져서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날 유식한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야. 여기서는 내가 흥미를 느끼는 그런 패턴이 아니라 나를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야. 좀 이해가 돼요? 그래서 talk to, 대화하기에 너를 좀 유식하게, 좀 흥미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그 뜻인 거야. 알겠어요? 애들이 작년에 interested 그 정답 다 서술형으로 나왔었는데 찍어놓고 와갖고 어, 선생님 이거 틀린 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딱 봐도 interested가 되면 안 되거든? 네가 이거를 이렇게 설명해줬거든? 여기서는 너를 너가 다른 사람들한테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you가 interesting 하게. 좀 이해가 돼요?
네.
어. 이게 뭐야? 모양으로 볼 수가 없어. 뭐로 볼 수 있는 거?
석?
해석으로만 볼 수 있는 거, 의미로만 볼 수 있는 거. 문법 문제 두 가지 고려해야 된다 그랬지. 모양. 두 번째가 어려운 게 뭐야? 해석으로 맞는지. 그걸 꼭 보셔야 돼. 자, 그리고 can lead to. lead to 하면은 뭐뭐로 이어지다지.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이어질 수가 있다. All sort of brilliant vocation. 모든 종류의 brilliant, 똑똑한 <clears throat> 똑똑한 뭐 직업이라든가 탐험, 어떤 경력으로 다 이어질 수가 있다. 아, 역사 공부하는 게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 자, 1번 T. 그런데 even more importantly, 훨씬 더 중요하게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도와준다. 우리가 뭐 하도록? 질문하고 우리가 답하도록. 인류의 가장 큰 난제들에 답할 수 있게 도와준다. 2번 아까 다 무슨 말이야? 역사 공부 재밌음 도움됨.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자, 여기서 그때 말했던 거. 막 however만 보면 막 but만 보면 흥분하는 애들 있거든. 어, 그럼 뒤에가 중심 내용이었군. 왜? But 앞에하고 뒤에가 항상 역접이라는 거 딱 바뀐다고 생각했었지. 근데 여기 보면 어때? But 앞에 보면 어때? 역사 공부하는 게 어떻대?
좋아요.
재밌고 좋다 그랬지. But 더 중요하게 역사 공부하는 것은 또 좋다는 말이 나오고 있지.
네.
그러니까 무조건 but이 나온다고 했고 뒤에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틀부터 깨야 돼. 아시겠죠?
네.
자, 2번. If you want to know, 네가 만약에 알기를 원한다면 why something is happening in the present. 너가 알기를 원한다면은 왜 무언가가 현재 발생하고 있는지를 알기를 원한다면 너는 물어볼 수가 있어요. 사회학자나 경제학자한테. 아니, 선생님, 근데 2번이 정답이네요. 선택한 거? 이거지. 역사 이야기하다가 왜 갑자기 사회학자하고 경제학자가 나와요? 2번 찍고 뒤를 안 읽었으니까 2번으로 끝난 건데 뒤를 읽어보시면 그런데 너가 만약에 알고 싶다면 깊은 이 배경을 조금 더 심하게 알고 싶다면은 너는 역사가한테 물어본다. 어? 3번 딱 이어지네? 2번도 이어지는 거네? 자, 4번. A career 하면은 경력은 역사가로서의 경력은 is a rare job. Rare가 뭐야?
하나, 둘,
흔하지 않은 드문이지. 드문 직업이다. 그리고 요것은 아마도 이유일지도 모른다. You have never met one. 네가 결코 만나지 못한 이유일지도 모른다. Which가 가리키는 게 뭘까?
이거 다
Where
앞에 있는 내용을 말하는 거야. 역사가로서의 경력이 좀 희귀한 직업이라는 거. 그 사실이 너가 만나지 못한 이유이다.
쓸모없네.
말이 안 되잖아. 역사가 좋다는 말이 나왔지. 역사가가 희귀한 직업이다의 말은 전혀 안 맞는 거지. 헷갈리시면 5번을 또 봐봐.
자, 이것은 뭐 하기 때문이다? They are the people. 그들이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자, because 나왔으니까 접속사지. 어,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지금 두 줄 남았잖아. 아직 가시면 안 돼. 자, 이것은 뭐 하기 때문이다? They are the people. 그들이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 Who know. Who, 알고 이해하는 과거를. 뭐야? 계속 구문 연습, 구문 연습. 과거를 이해하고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이고 and can explain. 그리고 설명할 수 있기 때문이다. Its complex interrelationship. 그것의 복잡한 상호관계를 with the present. 현재와의 복잡한 상호관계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4번이 정답이니까 3번하고 5번이 딱 내용 이어지지?
네.
에? 수고하셨어요, 여기는.
쌤 단어 시험은요?